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는요, 일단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싸요. 일단 굉장히 싸게 나와가지고 요 정도면 정말 구매 가능하겠는데 싶을 정도로 가성비 면에서는 아주 훌륭한 자동차인데요. 오늘 소개할 자동차를 한마디로 설명드리자고 하면요, 뭔가 그냥 하이브리드 차량 같아요. SUV이기도 하면서 세단이기도 한 굉장히 오묘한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그렇다고 디자인은 굉장히 훌륭한 녀석입니다. 이쯤 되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앞에 있는 BMW의 5GT 그란투리스모 ED 에디션이라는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세단이면서도 SUV처럼 넓은 실내 공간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도 사랑을 받고 있고요. 단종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중고 시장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판매 이루어지고 있는 자동차예요. 제가 오늘 이 차량 일단은 제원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 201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적절하게 잘 타셨어요. 12만 4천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고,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저쪽 보이시는 뒷도어 있죠? 뒷도어 교체도 아니고 찌그러진 거 핀 방금 들어간 자동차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으면 이것보다는 한 몇십만 원은 더 받았을 텐데, 그래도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감가는 감가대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오늘 좋은 기회인데요. 해당 모델 판매하는 금액 1,550만 원이라는, 진짜 엔카 한번 틀어보세요. 전국 최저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해당 모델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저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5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길거리에서 많이 보이기 때문에 워낙에 익숙한 자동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BMW의 5 시리즈랑 완전 똑같아요. 하지만 전고가 더 높다는 점. 네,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고가 뭐 한 요쯤 내려온다고 하면은 해당 모델은 조금 더 위쪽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빵빵해 보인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 길이가 일단 7 시리즈만 해요. 진짜로 길어졌습니다. 일단 고유의 body kit을 갖고 있는 자동차이고요. 전장의 길이가 무려 5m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실용성 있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진짜 SUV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후면부가 빵빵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게 올라왔다고 하면은 장점이 뭐겠어요? 바로 실내 공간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거겠죠. 타 승용 세단과는 다르게 진짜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야, 저는 GT 차량 하면은 사실상 이 트렁크가 열렸을 때 뒷유리까지 같이 올라온 요 디자인이 너무나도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열었을 때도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리고 저가 키가 작은데 지금 트렁크가 덜 올라왔나? 뭐 요 정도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쪽 버튼을 누르시면 전동으로 더 올라간다는 점, 충분히 넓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luggage 스크린 같은 것도 이렇게 제거를 하고 사용을 하시면요, 굉장히 넓게 사용이 가능하신데 용량 자체는 뭐 기본 SUV의 트렁크 용량이 나오는 것 같고요. 6대4 폴딩을 하게 되면은 반대편 라인처럼 굉장히 평탄화가 잘 됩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풀 플랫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평탄화가 잘 된다고 하면은 넓은 트렁크 공간의 평탄화까지 차박이라든지 캠핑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아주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하시니까요. 저희 사장님들이 안 좋아할래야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자동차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 먼저 시동부터 걸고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젤 차량이라서 그런지 일단은 실내에서의 소음 같은 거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엔진룸에서 방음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소음 같은 게 크게 유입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핏 보면은 조금 오버해서 말하면 휘발유 차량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엔진 상태는 그만큼 조용하다는 거니까요. 유머 있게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먼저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릴 텐데요. 위쪽으로는요, 썬루프가 파노라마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조작할 때도 당연히 이음, 소음 같은 거 전혀 없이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5GT, 3GT, 6GT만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frameless 도어지 않을까 싶은데 이 도어 창문을 내렸을 때에 프레임이 없다는 게 조금 더 스포티하고 승차감 하차감도 잡아줬다고 할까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뭐 사용하실 때는 크나큰 불편함 없을 것 같고, 가운데 센터 fascia나 이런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단 우드 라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상처 같은 게 나면은 정말 보기 싫은 차량들도 많은데 굉장히 깔끔하고 장착도 잘 되어 있고, 가운데 정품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BMW에서는 차량 상태를 손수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체크 컨트롤러 들어가면은 네, 차문 열렸다는 경고등 말고는 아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와 함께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콘솔 쪽 옵션도 설명드리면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솔직히 뭐 이 F-body 모델에서는요, 버튼 까진 현상들이 많은 걸로 유명한데 해당 모델은 버튼 까진 현상 전혀 없다는 점, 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3단계 조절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DIS jog 셔틀, 전자 파킹과 auto hold, parking assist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셔서 핸들에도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뭐 트립창을 조절하는 트립 컨트롤러 이런 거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도 열선 시트, 전동 스티어링 휠, 하이패스 기능과 함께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이 13년식으로 넘어오면서 전자식 계기판이에요. 아날로그가 아니라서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실주행거리는 12만 4,049km라는 주행거리와 함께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20, 30대의 많은 젊은 부부들께서도 이 모델 자체를 뭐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뒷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솔직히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가 굉장히 좁아서 패밀리카로에는 조금 애매한 면이 있는데, 요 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넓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범국민적으로 받고 있는데요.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등받이가 조금 올곧게 서 있는 것 같죠? 여기에 원래 기본 스타일이라고 하면요, 뒤쪽으로 요만큼까지 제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뒷열에 앉은 사람들도 뭔가 조금 편안하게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ISOFIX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석에도 3단계 조절 열선 시트가 독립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의 손색이 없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나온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BMW의 5GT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5GT 차량 정말 실용성 있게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자동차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함께 연비도 굉장히 좋게 나오는 자동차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